하나님의 은혜와 사랑과 평강이 오늘 우리의 삶에 충만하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우리 믿는 이들이 흔히 하는 말 중에는 이런 한 말이 있습니다. 하나님이 하셨습니다. 하나님이 이루, 이루셨습니다. 이러한 말들을 우리는 많이 하고 있는데, 보통 이런 말들은 우리가 좋은 일이 일어났거나 축복을 받았을 때 이런 말들을 하게 됩니다. 반대로 우리가 고난을 당하거나 어려운 일을 겪을 때 하나님이 하신 것이라는 말은 잘 하지 않습니다. 하나님의 뜻을 잘 모르기 때문이죠. 내가 왜 고난을 당해야 하고 내가 왜 이곳에 있어야 하는지, 이것이 하나님이 하신 일이라면 나는 하나님을 어떻게 이해하여야 하는지 라는 질문이 나올 수밖에 없습니다. 그러나 성경은 이러한 질문 앞에서 하나님이 왜 그렇게 하셨는지를 요셉을 통해 말씀하고 있습니다. 오늘 본문 말씀은 요셉이 형들에게 자신의 정체를 밝히면서 화해를 이루어내는 모습입니다. 이때 요셉은 형들에게 하나님이 하셨습니다 라는 고백을 합니다. 나를 이곳에 보낸 것은 형들이 아니라 하나님이 하신 일입니다 라는 고백을 하고 있는 것이죠. 그리고 이 고백을 통해 요셉은 그동안 자신에게 일어났던 그 모든 일들 안에 숨겨진 하나님의 뜻 또한 고백하고 있습니다. 그러나 이 고백이 그냥 나온 고백은 아닙니다. 그동안 요셉이 그동안 수많은 생각과 기도 끝에 나온 고백이 하나님이 하셨습니다 라는 고백입니다. 이 고백들을 좀 더 살펴보면 그동안 요셉이 가졌던 질문들이 무엇이었는지를 알게 됩니다. 애굽에서 겪었던 그 모든 고통과 아픔의 시간들 속에서 요셉이 가졌던 질문들은 크게 세 가지입니다. 그리고 그에 대한 대답 역시 오늘 고백을 통해 나오게 됩니다. 첫 번째 질문은 하나님은 나를 왜 이런 험한 곳에 보내셨을까라는 질문입니다. 하나님은 내가 이곳에 이르도록 왜 지켜주지 않으신 것일까? 왜 이곳으로 보내신 것일까? 이것이 첫 번째 질문이죠. 그리고 두 번째 질문은 내가 왜 이런 고난을 겪어야 하는가입니다. 요셉이 형들의 잘못을 고자질한 잘못은 있지만 그 잘못에 대한 대가로서 이런 고난을 준 것이라면 요셉 입장에서는 너무 억울하죠. 내 잘못에 비해 너무 심한 고통과 고난의 연속이었습니다. 그 가운데서 요셉은 하나님에게 물을 수밖에 없었을 것입니다. 내가 왜 이런 고난을 당해야 합니까? 나만 왜 이런 고난을 당해야 합니까? 그리고 마지막 세 번째 질문은 하나님의 정의는 어디에 있습니까? 라는 질문이죠. 왜 악인을 그대로 내버려 둡니까? 라는 질문입니다.
두 번째 질문에 내가 왜 이런 고난을 당해야 하는가에 대한 답으로 우리는 보통 우리의 잘못을 생각합니다. 내가 이러한 잘못을 했으니 내가 이러한 고난을 당하는 거다 라는 생각이 이른다면 이 세 번째 질문, 그러면 다른 사람들은, 다른 사람들은 왜 심판하지 않습니까? 라는 질문이 나오게 되죠. 요셉이 형들을 고자질한 것이 잘못이고 그 잘못에 대한 대가로 내가 이러한 고난을 당했다면 자신을 판 형들은 나보다 더 큰 고난과 고통을 당해야 합니다. 내가 이 정도 잘못에 이러한 고난을 당하는 거라면 나를 모함하고 팔아넘긴 보디발의 아내는 더 큰 고통을 당해야 합니다. 무엇이냐면 내가 이러한 고통을, 내가 이러한 고난과 고통을 당하는 것이 하나님의 정의라면 나보다 더 악한 사람들은 왜 가만히 내버려 둡니까? 라는 질문이 나오게 된다는 것이죠. 이러한 질문들에 대한 요셉의 대답이 무엇입니까? 먼저 첫 번째 질문, 하나님은 나를 왜 이곳에 보내셨습니까? 라는 질문에 요셉은 이렇게 고백합니다. 오 절 말씀 보겠습니다. 당신들이 나를 이곳에 팔았다고 해서 근심하지 마소서, 한탄하지 마소서. 하나님이 생명을 구원하시려고 나를 당신들보다 먼저 보내셨나이다. 하나님은 나를 왜 이곳에 보내셨을까? 하나님이 생명을 구원하시려고 보내셨구나 라는 고백입니다. 하나님이 생명을 구원하시려고 이곳에 보내셨다는 것입니다. 제가 예전에 교육전도사 할 때 가출한 여중생이 있었습니다. 집을 가출해서 남자랑 동거하던 학생이었는데 어떻게 연락이 닿아서 그 학생을 만나기로 했습니다. 저녁 다섯 시쯤에, 어, 저녁 다섯 시쯤에 그 친구가 말한 장소에 갔는데 그 장소는 소위 말하는 먹자골목이었습니다. 술집이, 어, 즐비한 거리. 그런데 그쪽 거리는 십 대 아이들이 많이 다니는 곳 같았습니다. 그래서 다섯 시에 가니까 길거리에 거의 십 대들이 지나다니고, 그런데 십 대들이 그냥 다니지가 않습니다. 담배를 피면서 침을 뱉으면서 그리고 크게 욕을 하면서 지나다니는 것이죠. 그런데 저는 그때 정장을 입고 갔으니까 거리에 어울리지 않는 아저씨였던 겁니다. 저도 거기 가서 그 아이를 기다리면서 여러 생각이 들었습니다. 내가 왜 여기 있어야지? 그냥 갈까? 그때 또 교육전도사로 사역하고 있던 때라 교인들이 혹시 보면 지나가다가 보면 이상하게 보지 않을까? 내가 왜 여길 와가지고 그러한 후회하는 생각으로 있었는데 그 아이가 왔습니다. 근데 오면서 해맑게 웃으면서 전도사님이 올 줄 몰랐는데 왔네요 그러면서 너무 좋아하고 있는 겁니다. 그때 든 생각이 내가 이곳에 온 게 이 아이 때문에 왔구나 라는 생각과, 그러면서 또 든 생각이 주님이 이 땅에 오신 것도 이와 비슷했겠구나. 주님과 어울리지 않는 더러운 이 땅에 오신 것이 나 때문이었구나 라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하나님이 요셉을 애굽에 보내신 것은 생명을 구원하기 위해서입니다. 하나님이 예수님을 이 땅에 보내신 건 역시 우리들의 생명을 구원하기 위해서입니다. 그리고 이제는 하나님이 우리를 생명을 구원하시려 험악한 곳에 우리를 보내실 때가 있습니다. 믿지 않는 가정에 시집을 보내시기도 하시고 믿지 않는 직장에 우리를 보내기도 하십니다. 우리를 통해 그곳에서 생명을 구원하여 하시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우리를 그곳에 보내실 때가 있습니다. 그곳이 너무 힘들고 어렵더라도 나를 통해 역사하실 하나님의 구원을 바라며 견디는 주의 자녀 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두 번째 질문, 내가 왜 이런 고난을 당해야 합니까? 라는 질문, 이 질문에 대한 답 역시 오 절 말씀에 나와 있습니다. 바로 번, 어, 먼저 보내심을 받은 자이기 때문입니다. 먼저 보내심을 받았기 때문에 고난과 핍박이 있는 것입니다. 그리고 그런 먼저 보내심을 받은 자가 있었기 때문에 그곳에 생명이 흘러갈 수 있는 것입니다. 요셉은 형들보다 아버지 야곱보다 먼저 보내심을 받은 자였습니다. 애굽에 먼저 보내심을 받아 그곳에 주의 자녀들이 거할 수 있는 곳으로 만들어 놓았습니다. 우리가 죄를 지었기 때문에, 우리가 잘못했기 때문에 우리를 험하고 힘든 곳으로 보낸 것이 아닙니다. 그곳에 사랑이 없기 때문에, 그곳에 생명이 없기 때문에 하나님께서 우리를 그곳에 먼저 보내신 것입니다. 저희의 친가 쪽은 불교 집안이었습니다. 친가 쪽은 모두가 불교였고 우리 아버지만 종교가 없으셨습니다. 그곳에 우리 어머니가 시집을 오신 것이죠. 기독교를 들고 와서 결혼 생활 내내 핍박을 받았습니다. 예수쟁이 하나 시집 와서 정치, 어, 정씨 집안 망하려 한다고 모든 친척들이 우리 어머니를 욕하고 비난했습니다. 우리 어머니가 잘못해서 죄가 많아서 우리 집안에 시집 온 것이 아니죠. 하나님께서는 왜 우리 어머니에게 이러한 고난과 핍박을 허락하셨습니까? 바로 우리 아버지를 구원시키고자, 그리고 우리 정지, 어, 정씨 집안에 생명을 집어넣고자 우리 어머니를 먼저 보내신 것입니다. 그래서 그 보내심 덕분에 저와 누나에게 복음이 흘러 들어갔고 우리 아버지에게도 생명이 허락되었습니다.
보내심을 받은 곳에서 우리 믿음을 지켜내시기 바랍니다. 사람을 미워하지 말고 환경을 탓하지 말고 하나님을 원망하지 말고 그곳에서 우리 신앙을 지키며 버티는 싸움을 행해야 할 것입니다. 그렇게 될 때 하나님께서 우리를 통해 그곳에 계획하신 구원과 생명의 역사를 써 내려갈 것입니다. 그때까지 먼저 보내심을 받은 자로 신앙을 지키며 사는 주의 자녀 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내가 왜 이런 고난을 당해야 하느냐라는 두 번째 질문에 대한 답을 안다면 세 번째 질문에 대한 답도 자연스럽게 알게 됩니다. 세 번째 질문, 하나님은 왜 심판하지 않는가 이죠. 내가 고자질한 것으로 애굽의 종으로 팔려가 이 고난을 당하는 것이라면 나를 판 형들은 그들은 왜 가만히 내버려 둡니까? 라는 이 질문입니다. 하나님의 정의가 어디 있습니까? 라는 질문이죠. 이 질문에 대한 답은 하나님은 그들을 심판하기를 원하시는 것이 아니라 그들을 구원하기를 원하시기 때문입니다. 칠 절과 팔 절 말씀 보겠습니다. 하나님이 큰 구원으로 당신들의 생명을 보존하고 당신들의 후손을 세상에 두시려고 나를 당신들보다 먼저 보내셨나니 그런즉 나를 이리로 보낸 이는 당신들이 아니요 하나님이시라. 하나님이 나를 바로에게 아버지로 삼으시고 그 온 집의 주로 삼으시며 애굽 온 땅의 통치자로 삼으셨나이다. 나를 힘들게 하는 사람들, 분명히 내가 옳고 저 사람이 틀린데 나는 그로 인해 고통받고 그 사람은 그러한 나를 보고 비웃는다면 우리는 하나님을 찾을 수밖에 없습니다. 하나님이 심판을 해야죠. 아니면 내가 심판할 수 있게 나에게 힘을 주던가. 왜 내가 맞고 저 사람이 틀린데 고통은 왜 내가 받아야 합니까? 이러한 질문에 대한 답. 하나님은 그런 저들을 구원하기를 원하시기 때문이라는 겁니다. 하나님은 그런 저들조차 사랑하시어 구원하시기를 원하시기 때문이라는 겁니다. 그래서 하나님은 요셉의 형들을 오랜 시간 동안 심판하지 않고 놔두었습니다. 그러나 그냥 놓아두는 것은 아니죠. 요셉이 힘들었던 만큼 그 형들의 마음도 힘들게 하였고 후회와 자책 가운데 살게 하였습니다. 그러므로 자신의 잘못을 뉘우치고 다시 돌아오게 하였습니다. 하나님은 하나님의 방법대로 형들을 구원시키기 위해 일을 하고 계셨던 겁니다. 하나님은 심판의 하나님이 아니라 구원의 하나님이십니다. 그런 하나님이 우리 마음에는 답답하고 야속할 때도 있습니다.
그러나 그런 하나님의 마음 때문에 우리 또한 심판받지 않고 구원받을 수 있게 된 것입니다. 하나님이 우리가 바라는 대로 심판을 하셨다면 우리 또한 그 심판을 면하기는 어려웠을 것입니다. 하나님이 그런 우리의 바람에도 불구하고 구원하고자 하시기에 우리 또한 구원받아서 하나님의 자녀가 될 수 있었던 것입니다. 하나님은 구원의 하나님이십니다. 생명의 하나님이십니다. 그래서 구원이 없는 곳에, 생명이 없는 곳에 하나님의 사람을 보내어 그곳을 바꾸고 그곳에 생명이 흘러 넘치게 하십니다. 그 과정에서 우리가 그러한 보냄을 받을 때가 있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그런 곳에서 하나님의 뜻도 모른 채 고난을 받을 때가 있습니다. 그러나 하나님이 우리를 잊었거나 심판하기 위해 보낸 것은 아니죠. 우리가 있는 곳에서 우리를 통해 역사하기를 원하시기 때문에 우리를 먼저 보내신 것입니다. 먼저 보냄을 받은 자로 우리의 신앙을 지켜내기를 원합니다. 그래서 결국에는 요셉처럼 하나님이 하셨습니다 라는 고백이 우리의 진정한 감사와 찬양의 고백으로 나올 수 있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